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구약성경 창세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46절의 말씀으로 단락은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 27장 우리 공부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45절의 말씀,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다. 오늘 우리가 이 부분이 이제 마무리되어질 것 같아요. 우리는 42절의 말씀까지 공부 마친 상태인데요. 사실은 42절의 말씀부터 45절의 말씀까지는 계속 리브가 이야기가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어머니 리브가가 둘째 야곱을 불러가지고 형 에서가 너를 죽이고 분을 풀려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42절의 끝부분에서 리브가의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마쳐졌거든요. 자, 오늘 43절부터 어머니 이야기는 계속 이어집니다. 교재는 182페이지, 단어장은 185페이지 42번부터 참고하십시오. 자, 리브가의 이야기 계속 시작합니다. 사, 이마. 자, 이제 지금 고요, 명사 뒤쪽에 요는 호격입니다. 아들아, 야곱을 부르면서 하는 말이에요. 私の言うこと까지 끊으시고 私, 자, 주어 대명사죠. 言う라고 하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자, 주어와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 주어 동사의 문장이 뒤에 나와 있는 こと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연체 수식절, 그 안에 들어있는 の라는 조사 역시 주격으로 해석할 것입니다. が라는 조사였었는데 が라는 조사를 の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 것을 よく 잘 聞きなさい 듣거라. 원래 이 なさい라고 하는 말은요, ください라는 말보다 가벼운 명령투의 말입니다. 원래 직역은 뭐뭐 하세요라고 하는 말, 이런 말이 원래는 직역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어머니가 아들에게 하는 이야기로 보아서 조금 직역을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아들아, 내가 말하는 것을 잘 듣거라. すぐに立って 바로 立つ 일어나서 하란에, 이 하란은 지역 이름이죠. 어머니 리브가가 살았던 곳입니다. 에는 방향을 가리켜주는 조사 하란으로 私の兄 여기까지 끊으세요. 兄라는 말은 형도 되고 오빠도 되는데 지금 어머니가 얘기하는 걸로 보아서 여기서 兄는 오빠, 오라버니입니다. 나의 오라버니. ラバンのところへ까지 끊으시고 여기서 나와져 있는 の라는 조사는 위쪽에 있는 の와는 또 달리 동사의 해석을 대신하는 の로 잡아보겠습니다. いる, 있다라는 말이나 住む, 살다라는 동사로 한번 대신해 볼까요? 나의 오라버니 라반이 사는 곳으로 逃げなさい. 기본형은 逃げる라는 2그룹 동사입니다. 달아나다, 도망치다. 예, 도망치거라. 44절까지 같이 할게요. 兄さんの憤りが収まるまで 이렇게 끊어진 것이고요. 憤り라고 하는 말은 원래는 憤る라고 하는 1그룹 동사에서 나왔어요. 분노하다, 진노하다라는 뜻입니다. 憤ります, 자, ます 앞에 憤り, 동사 ます형이 명사형으로 지금 빠져나온 것이죠. 형의 분노가 収まるまで. 이 収まる라는 동사 개인적으로 저도 참 어려운 동사 중에 하나인데 한자가 달라지면서 뜻도 달라집니다. 우리가 많이 나왔던 収まる는요. 墓に収まる 이렇게 해서 예, 무덤 안에 매장을 하다. 그게 넣다 보관하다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의역을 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한자는 다릅니다. 여기서 나와 있는 収まる는요. 가라앉다, 진정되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겠습니다. 憤りが収まる 한꺼번에 묶으시면 편리할 것 같아요. 형의 분노가 가라앉을 때 まで까지. 叔父ラバンのところに까지 끊으시고 叔父라고 하는 말은 바로 지금 리브가가 얘기하는 부분에서는 私の兄를 바로 叔父로 받은 거죠. 삼촌 라반이 있는 곳에 しばらくとどまっていなさい 이렇게 끊어져야 됩니다. 이 단어가 보여야지만 끊어지는 거거든요. 일본어는 원래 한문이 있어야 조금 더 쉬운 느낌이 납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문장에서 보세요. 히라가나만 쭉 연결이 되면은요. 원래 정말 아버지 가방에 이렇게 되는 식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어디서 어떻게 끊어야 되는가. 조사에서 끊어지면 좋겠죠. 단어 하나하나마다 잘 끊으시기 바랍니다.
삼촌 라반이 있는 곳에 しばらく라는 단어 부사로서 잠시, 잠깐, 얼마 동안, 당분간, 예, 이런 뜻이 있는데요. 오랫동안 또 이런 뜻도 있고요. 여기서는 당분간 또는 얼마 동안 이러한 말로 해석하는 것이 조금 자연스럽지 않나 싶습니다. 얼마 동안 또는 당분간 とどまっていなさい. 자, 기본형은 とどまる 1그룹 동사이고요. 머무르다, 그대로 있다라는 말입니다. 머물러 있거라. 44절까지. 자, 이제 아들아, 내가 말하는 것을 좀 잘 듣거라. 바로 일어나 하란으로 내 오빠 라반이 있는 곳으로 도망치거라. 형 에서의 분노가 가라앉을 때까지 삼촌 라반이 있는 곳에 당분간 머무르고 있거라. 이렇게 44절까지 어머니의 말이었습니다. さあ今子よ、私の言うことをよく聞きなさい。すぐに立ってハランへ。私の兄ラバンのところに逃げなさい。兄さんの憤りが収まるまで、叔父ラバンのところにしばらくとどまっていなさい。 44절까지였고요. 자, 45절의 말씀까지 또 내려가 보시겠습니다. 여기까지. 45절 끝에서 보시면 이렇게 닫히는 인용부호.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 42절부터 45절까지 어머니 리브가의 말이 이 부분에서 끝나는 부분입니다. 兄さんの怒りが収まって. 아까는 憤り라고 했고 이번에는 怒り라고 했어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 怒る라고 하는 말에 화가 나다, 성나다라고 하는 말에 ます형을 명사로 지금 뽑아온 거죠. 怒りが収まる 그러면 화가 가라앉아서, あなたが 너가 兄さんにしたこと 너가 형에게 한 일을 兄さんが忘れた時忘れる죠. 네, 忘れる는요. 물건을 잃어버리는 것도 가능하고 생각한 것을 잊어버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너가 형에게 한 일을 형이 잊었을 때, 時 뭐뭐 할 때죠. 私は 나는 人を送って送る 보내다. 내가 사람을 보내어서 あなたをそこから 너를 그곳에서 하란에서부터 呼び戻しましょう.
자, 기본형은 呼び戻す라고 하는 1그룹 동사입니다. 사실은 두 개의 동사가 합쳐진 복합 동사죠. 呼ぶ라고 하는 말에 부르다라는 동사와 戻す라고 하는 동사를 ます형으로 합쳐져서 복합동사, 불러 돌아오게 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ましょう라고 하는 말은 원래 직역을 하면은 권유형, 뭐뭐 합시다 이러한 말인데요. 너무 직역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사람을 보내 너를 하란에서부터 다시 불러 돌아오게 하겠다. あなたたち二人を 너희들 두 사람을. 여기서 너희들 두 사람은 바로 형과 지금 야곱 두 형제, 두 아들을 가리키면서 하는 거예요. 너희들 두 명을 一日のうちに 여기까지 끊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うち라는 말은 뭐뭐 동안, 뭐뭐 사이. 一日 동안이에요. 동안. 一日는 하루라는 말이죠. 하루 동안에, 하루 사이에. 失うことなど.失う는 동사 기본형이고 잃다, 상실하다. 잃어버리는 일, こと가 일이죠. など라는 말은 원래 직역을 하면은 뭐뭐 등, 뭐뭐 따위라고 하는 말이 직역입니다. 예, 조금 직역을 자꾸 피해 보도록 한번 할게요. 그러나 단어가 갖고 있는 뜻은 일단 말씀드리고, 너희들 두 명을 내가 하루 동안에 잃어버리는 일 따위 같은 것, 이런 거를 どうして 어떻게 하여 私にできるでしょう. 여기서 できる는 가능 동사입니다. 직역으로 할 수 있다죠. 어떻게 하여 내가 그것을 할 수 있겠는가. 감당하지 못하겠다. 내가 하루에 어떻게 너희들 두 형제를 다 내가 잃어버릴 수 있겠느냐. 그러니 너는 내가 말한 대로 그렇게 하도록 하라 라고 말하며 어머니의 말이 끝났습니다. 45절입니다. 兄さんの怒りが収まって、あなたが兄さんにしたことを兄さんが忘れたとき、私は人を送ってあなたをそこから呼び戻しましょう。あなたたち二人を一日のうちに失うことなどどうして私にできるでしょう。 자, 여기까지 45절까지 마무리 지어지며 1절의 말씀부터 45절까지의 첫 번째 단락이 여기까지 끝나게 됩니다. 창세기 27장은 총 46절까지라고 했는데요. 마지막 46절 하나를 남기고 27장은 마무리가 지어집니다. 자, 그래서 46절까지 마무리를 지어야 끝나게 되는데요.
사실은 이 46절부터 시작해서 사실은 이 부분이 27장은 여기까지 끝나기는 하지만 사실은 28장으로 넘어가서요. 5절까지 이 부분까지 가면서 두 번째 단락의 내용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삭이 야곱을 라반에게 보내다라는 제목으로 46절 27장 마지막 절입니다. 리베카와 리브가는 이삭군이 있다. 자기 남편 이삭에게 말하였다. 당연히 인용부호 열리면서요. 46절 끝에서 일단 인용부호 닫히는 부분 보시기 바랍니다. 私は 나는 ヒッタイト人の娘たちのことで까지 끊으시고 ヒッタイト 헷사람의 娘たち 딸들 명사 のこと 뭐뭇에 관한 것 뭐뭇에 관한 일 で라는 말은 뭐뭐로 뭐뭐로 인하여 원인 이유 나는 헷사람의 딸들로 인하여 딸들에 관한 일로 生きているのが 여기까지 끊으시고 生きて 기본형 生きる 살다 생존하다 살아있는 것이 嫌になりました. 嫌になる 이렇게 한꺼번에 보셔도 되고요. 원래 앞쪽에 나와져 있는 것은 嫌다라고 하는 원래는 나 형용사에서 시작했어요. 싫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나 형용사에 なる라고 하는 동사가 오려면 다라는 어미를 に로 바꾸잖아요. 好きだ好きになる 똑같은 패턴입니다. 嫌だ嫌になる 싫어졌습니다. 나는 헷사람의 딸들에 관한 일 때문에 내가 살아있다는 것이 정말 싫어졌습니다. 왜냐하면 형 에서는 벌써 헷사람 중에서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벌써 아내들을 맞이한 상태 아닙니까? 그러니 지금 리브가와 이삭에게 그것이 근심거리가 됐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리브가가 지금 그런 심정으로 말하는 거예요. もし 만약에 큰아들은 그렇다 치고 야곱이 この地の娘たちのうちで까지 끊으세요. 여기서 うち 뭐뭐 중입니다. 여기서는 뭐뭐 중으로 해석하세요. 동안 사이라는 말보다는 이 땅의 딸들 중에서 このような 이와 같은 ヒッタイト人の娘たちのうちから 헷사람들의 딸 중에서 から는 뭐뭐로 붙어죠.
妻を迎える. 자, 迎える가 맞이하다 이런 말인데요. 妻を迎える 한꺼번에 묶으시면 좋아요. 아내를 맞이한다 라고 したら 한다면, 만약에 야곱이 이 땅의 딸들 가운데서, 딸들 중에서 이와 같이 헷사람의 딸들 가운데서 다시 말해 아내를 맞이한다 라고 내가 한다면, 私は 나는 何のために까지 끊으시기 바랍니다. 명사 のために 뭐뭐를 위하여, 직역하면 무엇을 위해서, 내가 무슨 재미로 이 말이겠죠. 生きることになる. 기본형 ことになる 뭐뭐 하게 되다라고 하는 말이 되죠. 살아가다, 생존하게 되는 것 되쇼 예, 일까요? 내가 살아갈 재미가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내 둘째 아들 야곱만은 이 땅의 헷사람들의 딸들 중에서 절대로 아내를 맞이하는 그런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남편 이삭에게 말하는 부분입니다. 46절이에요. 리베카와 이삭に言った。私はヒッタイト人の娘たちのことで生きているのが嫌になりました。もしヤコブがこの地の娘たちのうちでこのようなヒッタイト人の娘たちのうちから妻を迎えるとしたら、私は何のために生きることになるのでしょう。 자, 이렇게 하여 우리가 아주 길었던 창세기 27장이 46절까지 하여 모두 마무리가 되어진 상태이고요. 자, 이제 다음 시간서부터는 창세기 28장으로 이어지고 교재는 2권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2권 교재 받아보셨죠? 양면으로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 두께도 얇고 들기도 좀 가벼울 것 같고 한번 또 이렇게 해봤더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앞으로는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자꾸 이렇게 이렇게 변경하면서 자꾸 자꾸 해보니까 좋은 방법을 자꾸 이렇게 좀 생각해내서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시간 28장 기대해 주시고요. 교재는 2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겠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